이번에는 천안과 아산 지역입니다. 민선 팔 기 이 년 차를 맞은 두 지자체는 두 시장 모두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대에 오르며 지역사회가 술렁였는데요. 개발에 있어서는 국가산단 지정과 광역복합환승센터 건립 등이 추진되면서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오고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천안과 아산 지역의 이슈를 이어서 김장섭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민선 팔 기 이 년차 천안과 아산시장 모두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으며 뒤숭숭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를 받고 있는 박상돈 천안시장에게 검찰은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일 심 재판부는 박 시장의 관여 정도를 알 수 있는 자료가 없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다만 검찰이 항소를 진행하면서 재판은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지난 지방선거를 앞두고 상대 후보인 오세현 전 아산시장에 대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된 박경귀 아산시장. 일 심에 이어 이 심도 벌금 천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박 시장은 곧바로 상고했고 현재 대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성환종축장 이전 부지가 마침내 국가산업단지 대상지로 지정됐습니다. 사백십칠만 제곱미터에 일조 육천억 원이 투입돼 반도체와 미래모빌리티 등 첨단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이며 주변에는 뉴타운도 추진됩니다.
알앤디, 교육, 상업, 주거 등의 지원 기능을 모두 갖춘 클러스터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최근에는 국토교통부와 충남도, 천안시, 엘에이치가 상생협력 협약을 맺으면서 사업 추진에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국립경찰병원 아산분원 건립이 결정된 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건립 비용이 사천오백억 원에 이르면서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제안하자 시민들이 크게 반발했습니다. 예타 대상에 포함되면 착공 시점이 늦어지는 것은 물론 수익성으로 인해 오백오십 병상이 아닌 삼백 병상으로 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아산 시민들의 요구사항은 신속한 예타 면제 그리고 오백오십 병상의 원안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에 범시민 추진협의회와 아산시 그리고 정치권에서는 지역 공공의료 기능 수행을 위해 예타 면제 조항을 담은 경찰복지법 개정안을 연내 처리할 수 있도록 힘을 합쳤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국회 법사위의 문턱을 넘지 못하며 이천이십삼 년 내 개정안 처리는 불발됐고 다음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증개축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천안역사의 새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전통을 바탕으로 미래를 연결하는 새로운 관문을 디자인 콘셉트로 고건축을 현대화한 모습이 반영됐습니다. 총 사업비는 팔백억 원이 투입되며 이천이십사 년 초에 착공돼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될 예정입니다. 충남도가 KTX 천안아산역 일원의 광역복합환승센터 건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환승시설은 물론 쇼핑과 숙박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추정 사업비 팔천칠백억 원 전액 민간 투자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충남도는 아산과 천안, 그리고 철도공단 등 다섯 개 관계기관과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이곳에 광역 환승센터를 건립하면 파리 라데팡스처럼 광역교통의 허브이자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아울러 도가 역사 인근의 이민청 유치에 나서면서 천안 아산역 일대가 충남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